나래야. 나래야 나 설거지 할게 안 까불게. 나래야 한 번만 봐주라. 나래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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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까불게.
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
네가 뭐?
뭘 어디 가노 씨. 너 지금 여태까지 하나도 안 치고 지금 앉아서 계속 노닥거리지? 설거지 네가 다 해라.
원래 내가 다 하는 거잖아.
그러니까 내가 치우잖아 지금. 너, 너 어디 치워 빨리 가.
가만 안 둔다. 까불면. 고무고무.
뭐라 했냐 너?
응?
뭐라 했어?
뭘 뭐라 해?
뭐라 했냐고. 뭐라 했어?
맛있게 먹었냐고.
거짓말하지 마. 너 뭐라 했어?
아니 고무고무 고무 고 아니 고무고무 펀치로 설거지 한다고 했어.
뭐라 했어? 빨리 말해.
고무고무.
뭐라 했어? 빨리 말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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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라고.
말하라고. 뭐라 했어?
고무고무라 했다고.
뭐라 했냐? 고무고무가 뭔데?
고무고무.
빨리 말해. 제대로 말해. 빨리 빠 말하라고 그랬지 내가.
아파 아파.
뭐라 했어?
아니 여러분 이거 아 아야야야 아파 나래야. 아프다고 개쎄야. 하지 마.
야, 너 미쳐?
하지 마. 하지 말라고 까쓰기야. 담그지 마라 나래야. 무섭다. 설거지 할게 미안해. 나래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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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까불게. 여기 약간 동물원이 된 것 같아. 어? 크리스다. 크리스다, 크리스. 크리스 문 열어주라. 아니, 나래야, 근데 진짜 문 안 열어준다, 씨. 나갈 방법이 하나 있어. 2층으로 올라가면 나갈 수 있어. 저거를 타고 점프를 해서 저거를 잡고 올라가서 2층으로 가서 1층으로 내려오면 되잖아. 아, 진짜 화장실 갔나 봐. 나래야! 나래야 나 설거지 할게 안 까불게. 나래야, 한 번만 봐주라. 나래야. 나래 어디 갔냐? 나래야. 나래야 TV 보냐? 여기 왜 커튼 쳐놨냐? 나래야 너 어딨냐? 나래야.
아이씨. 나래다. 나래야.
나의 미션을 받들어라.
<laughs> 뭐라고?
나의 미션을 받들어라.
너 지금 이쪽에서 소리 나는데? 너 여기 있지?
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
어. 크리스, 크리스, 크리스 문 열어줘. 크리스,
귤 하나를 까먹고
크리스, 코코.
표정을 짓지 않고 10초를 버텨라.
형아 문 열어주라고. 크리스.
그렇지 않으면 오늘은 죽을지어다.
뭐라고? 못 들었어요. 리몬이 안녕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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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오. 여긴가요? 오, 깜짝이야.
사식을 넣어놨으니 사식을 먹어라.
사식을 먹으라고요? <laughs> 아니, 이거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. 저, 저 다이어트 중이라고요. 예? 아이씨. 사, 내 가족. 나의 가족. 얘들아, 잘 지내고 있니? 사장님, 가족들이랑 한번 면회 좀 부탁드릴게요. 아니, 저희, 저희가, 저희 가족, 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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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아 보고 싶었지? 응. 코코는 왜 넣냐고. 연애라고요? 코코, 일로 오세요. 코코 형한테 오세요. 문 열어줘, 이제. 제발. 코코를 이용해서 탈출을 하도록 하겠다.
어, 나와.
코코 나가. 괜찮아, 코코 나가. 코코 먼저 나가. 형아, 괜찮아.
빨리 나와. 너르면 형아 갑자기 나오잖아.
문을 열게 열어줘야 돼.
열어줬잖아 이 정도면.
어, 아니, 커튼 치우고 약간. 널 죽이겠다. 개새끼야. 난 탈출에 성공했다.